8시 29분입니다.
잠시 후 8시 반부터 일부 지역국에서는 해당 지역 방송을 보내드립니다.
워렌 버핏은 가치 투자, 필립 피셔는 성장주 투자, 피터 린치는 장기 투자. 방법은 달라도 목표는 하나. 성기영의 경제쇼가 성공의 길로 안내합니다. 깊이 있게, 명쾌하게 지금 이 시대 경제에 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평일 오후 4시 5분 성기영의 경제쇼와 함께하십시오.
편지 왔습니다. 퇴근길 지친 당신에게 힘이 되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매일 저녁 5시 5분 당신과 함께 읽는 세상 이야기. KBS 1라디오 뉴스레터 K.
지금 시각은 8시 30분입니다. KBS.
네, 여기 보니까 작은 회의실도 있고 큰 회의실도 있더라고요. 직원분들하고도 기획회의나 할 때 만나서 여기에서 회의를 하면 아이디어가 쏙쏙 나올 것 같고 아주 좋겠더라고요.
청년들이 어떤 프로그램이나 센터 같은 데는 보통 조금 이제 멀리 나가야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동구에서 충분히 이렇게 즐기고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져서 너무 좋고요. 즐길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사투데이 울산 이지향입니다. 갑갑한 사무실에서 벗어나서 탁 트인 바다를 보면서 일하는 것, 과거에는 꿈처럼 여겨졌던 일이 요즘에는 조금씩 현실로 자리 잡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일과 휴식의 합성어인 워케이션이 대세로 떠오르면서 전국 지자체마다 자신들의 지역을 워케이션 거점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바다와 산, 천혜 자연 환경을 자랑하는 우리 울산도 여기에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오늘 리포터 현장 시간에는 최근 울산 동구 일산해수욕장 인근에 문을 연 이 워케이션 센터 온앤오프 직접 다녀와서 생생한 현장 분위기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김보선 노무사와 함께하는 노무포커스도 준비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해 주십시오. 매일 울산 지역의 주요 이슈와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첫 코너 아침 헤드라인 경상일보 이춘봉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 헤드라인 뉴스 어떤 소식이 있는지 먼저 간추려 주시죠.
네. 정부가 대구시의 자체 수원 확보 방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면서 울산을 비롯한 낙동강 인근 지자체들의 물 확보전이 본격화된다는 소식이 있고요. 울산시의회 의장 선거 개표 과정에서 착오가 생겨서 논란이 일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죠. 대구시가 정부의 낙동강 통합 물관리 방안을 이행하지 않고 안동댐을 통해서 자체 수원을 확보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는데 정부가 이 방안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안동댐 물을 끌어와서 대구에 공급하는 대구시의 취수원 다변화 사업, 일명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을 환경부가 사실상 수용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네.
환경부는 대구시가 취수원을 낙동강 문산과 매곡 지점에서 안동댐 직하류 6, 700m 지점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최근까지 검증한 뒤에 수용했는데요. 다만 대구시가 제시한 하루 평균 취수량 63만 톤보다는 적은 최대 46만 톤이 적절하다는 분석 결과를 내놨습니다.
네. 수량이 어떻게 됐든 간에 중요한 건 환경부와 대구시의 수정된 식수원 정책을 받아들였다는 점인데요. 이 결과가 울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네. 그동안 환경부에서는 대구시의 대체 수원 확보 방안을 검토한 뒤에 대구의 식수원인 운문댐 물을 울산에 주는 방안을 확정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만약에 대구시가 안동댐에서 물을 공급받게 된다면은 대구시 입장에서도 확보할 수 있는 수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운문댐 물을 울산에 나눠줄 수 있는 여지가 더 많아지게 됩니다.
네. 울산시가 물 문제로 대구를 바라보고만 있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운문댐 물을 울산에 준다는 명확한 방안이 확립되지 않았기 때문이겠죠?
네, 맞습니다. 환경부에서는 2022년에 상수도 분야 최상위 행정계획인 국가수도 기본계획을 고시하면서 운문댐 물을 활용해 반구대 암각화를 보호하기 위한 물을 울산시에 공급, 이렇게만 명시했고요.
네.
운문댐 물을 언제부터 얼마나 공급할지는 아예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최근에는 반구대 암각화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연댐의 수위를 조절하는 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네. 사연댐에 수문이 설치되면 울산에 공급되는 식수의 10% 이상이 줄어들게 되는데 울산시에서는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나요?
울산시에서는 반구대 암각화를 보호하기 위해서 시민들이 마실 맑은 물을 포기하는 만큼 이 부분을 강조하는 논리를 펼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에서는 대구시가 안동댐 물을 공급받게 되더라도 대구가 운문댐 물을 쉽게 울산에 주지는 않을 걸로 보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일정 부분 식수를 포기했다는 점을 강조해서 환경부를 설득하는 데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울산시는 또 운문댐물을 공급받는 것과 상관없이 자체 상수원을 확보하는 방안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 자금은 또 어느 정도 진척을 보이고 있나요?
네. 울산시에서는 원래 다음 달 중으로 마무리 지을 예정이었던 울산시 맑은 물 확보 종합계획 용역을 연말까지로 연장했는데요. 일단 울산시 상수원의 60%를 책임지는 회야댐의 저수량을 지금보다 더 늘리는 방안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고요. 또 해수 담수화나 소규모 댐 개발 같은 새로운 상수원 확보 방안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울산 시민들은 갈수기 때마다 낙동강 물을 정수해 마시면서도 국보를 보존하기 위해서 사연댐의 맑은 물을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정부가 이런 사정을 감안해서 맑은 물 확보 문제를 우선순위에 올려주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주시죠.
네. 지난 25일 열렸던 울산시의회 제8대 후반기 의장선거 결선투표에서 행정착오로 인한 과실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투표에서는 이성용 의원과 안수일 의원이 전체 22표 중에서 각각 11표씩을 득표하는 상황이 3차 결선 투표까지 이어졌는데요.
네.
같은 표를 얻었을 때는 다선이 우선이라는 울산시의회의 회의 규칙에 따라서 3선인 이성용 의원이 재선인 안수일 의원을 꺾고 후반기 의장으로 선출됐습니다.
네. 개표 과정에서 행정착오가 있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어떤 착오가 있었길래 문제가 계속되고 있나요?
네. 문제는 마지막 3차 결선 투표에서 벌어졌습니다. 이성용 의원이 얻은 11표 중에서 한 표에 문제가 있었는데요. 투표 용지에 두 번 기표한 흔적이 남아있어서 논란이 됐습니다. 당시에 표를 직접 확인했던 감표 의원 3명은 모두 기표 과정에서 미끄러지거나 희미하게 찍혀서 다시 찍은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두 번 찍은 것이라는 부분에 동의를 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투표지가 유효냐 무효냐에 따라서 선거 결과가 바뀔 수도 있다는 중대한 사안인데요.
네.
울산시의회에서는 어떤 근거로 이 표가 유효표라고 봤던 건가요?
울산시의회 사무국에서는 선거관리위원회와 통화를 한 뒤에 선관위의 답변을 근거로 유효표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선관위에서는 동일한 후보자란에만 두 번 이상 기표한 것은 유효라는 선관위 관할 선거 규정을 들어서 유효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앞서서 개표 과정에서 착오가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럼 선관위의 해석이 잘못됐다는 말씀인가요?
네, 맞습니다. 공직선거법에 앞서서 별도의 규정이 있는 선거에서는 그 규정을 따라야 한다는 원칙이 있는데요.
네.
울산시의회 의장 선거는 이 별도의 선거 규정이 엄연히 존재합니다. 무효와 기권을 다루는 울산시의회 의장 등 선거 규정 제6조 5호에는 동일 후보자란에 2개 이상 기표된 것은 무효로 처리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런 규정이 또 있었군요.
네.
말씀하신 규정을 적용하게 된다면 이성용 의원이 아니고 안수일 의원이 의장이 됐을 텐데 의장 문턱에서 탈락한 안 의원의 반발이 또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안수일 의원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후반기 의장 선거 투표 결과를 정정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네.
안수일 의원은 의회에 관련 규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무직원의 잘못된 정보 전달과 미숙한 선거 진행으로 무효표가 유효표로 둔갑하는 상황이 벌어졌다면서 유효표를 무효로 정정하고 선거 결과도 정정하라고 강조했습니다.
네. 규정을 좀 잘 봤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은데 당선된 이성용 의원은 여기에 또 동의하지 않는 모양새인데요.
네.
이 소통과 화합을 통해 민의를 대변해야 할 시의회인데 빨리 갈등을 봉합하고 후반기 의정에 나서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침 헤드라인 지금까지 경상일보 이춘봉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사투데이 울산에서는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KBS 울산, 시사투데이 울산 검색하시면 현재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울산 지역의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담아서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리포터 현장 유주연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류주연입니다.
네, 워케이션, 워크 그리고 워크죠?
네, 맞아요.
워케이션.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워케이션. 워케이션이라는 게 워크와 vacation의 합성어인데 이렇게 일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울산에도 생겼다고요?
네. 네, 바로 동구에 위치한 온앤오프인데요. 이 온앤오프는 울산의 최초 워케이션 센터로 지난 20일 정식 개소했습니다. 이곳은 칸막이로 분리된 개인 업무 공간 바로 앞에 일산해수욕장과 대야항공원이 파노라마처럼 한눈에 보이는데요. 일을 하는 도중에도 일산해수욕장의 아름다운 경치를 언제든지 관람할 수 있었습니다.
네, 말만 들어도 일산지의 아름다운 풍경이 눈앞에 그려지는 것 같은데 유지연 리포터가 이곳을 직접 찾아가 보셨죠?
네, 맞습니다. 지난주 개소 바로 다음 날 워케이션 센터를 직접 방문해 봤는데요. 오전이었지만 센터는 이용객들로 붐비고 있었습니다. 특히 개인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과 함께 단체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이 회의실도 있어서 단체 미팅을 하는 이용객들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네, 혼자 개인뿐만 아니고 단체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 찾은 분들의 반응 어땠나요?
네. 네, 이용객들 역시 긍정적인 반응이었습니다. 특히 통유리에 비치는 탁 트인 일산해수욕장 뷰로 머리를 식힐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다고 말했는데요. 더 자세한 이야기는 직접 들어보시죠.
바다를 보면서 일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컸고요. 공간 자체도 이렇게 들어왔을 때 굉장히 깔끔하고 쾌적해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어서 이게 너무 좋았고요. 혼자 일할 때에는 혼자 이렇게 책상이 놓여있는 작업장에서 일을 하고, 회의가 필요할 때는 옆에 있는 회의실에서 회의를 진행할 수 있어서 모든 것들이 갖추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요. 기회가 된다면 자주 이용해보고 싶습니다.
기사를 보고 처음 방문해 봤는데 바다도 이렇게 한눈에 보이고 일산 해수욕장이 이렇게 예쁜지 몰랐거든요. 보면서 1인 테이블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림막이 있어가지고 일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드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용할 수 있는 것들도 잘 구비되어 있어서 이제 다른 곳에 있는 친구들도 여기에 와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회의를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은 이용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을 하고 싶다는 기분이 저절로 들었다 이런 말보다 더 극찬이 있을까요?
네.
꼭 일이 없더라도 시간 나면 한번 방문해보고 싶은데 업무 공간 말고도 다양한 편의시설도 누릴 수 있다고요?
맞습니다. 단순히 업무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요. 다양한 생활 정보까지 얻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워케이션 센터의 전반적인 서비스에 대해서는 온앤오프 이로라 매니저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울산 동구 워케이션 센터 온앤오프에서 타 지역의 출장자들이 완전한 on 상태로 일에 완전히 몰입을 할 수 있도록 우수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고 파노라마 view로 펼쳐지는 일산지 해수욕장과 대양항 view를 바라보며 완벽한 off로 질 좋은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일과 쉼의 공존을 기대합니다. 울산 동구 워케이션 센터 온앤오프에서는 출장자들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업무를 돕는 공간을 추구합니다. 그룹 미팅을 위한 6인 회의실과 온라인 미팅을 진행하는 방음 부스, 개인 업무에 몰두할 수 있는 1인 독립 좌석을 제공합니다. 간단한 음료가 제공되는 휴게실과 오피스 기기를 활용할 수 있는 라운지에서는 동구의 생활정보와 여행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탁 트인 일산 해수욕장의 파노라마 바다view로 펼쳐진 온앤오프에서 일 그 이상의 완전한 몰입을 경험해보세요.
네. 별도의 라운지 공간도 있어서 동구의 홍보 역할까지 톡톡히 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용객들에게 특별한 혜택도 주어진다고요?
그렇습니다. 워케이션 센터 이용자들은 동구 인근에 있는 지역 호텔과 업무 협약을 맺어서 할인된 가격인 약 10만 원 선에서 숙박업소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일산해수욕장에서 진행하고 있는 레저 활동도 함께 연계해서 체험비를 지원해주는 등 가격 할인 혜택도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하러 왔다가 일도 하고 놀이도 할 수 있다는 건데 시민뿐만 아니라 여행을 위해서 타지에서 온 분들도 계실 테니까요.
네, 맞습니다.
잘만 활성화되면 지역 경제에도 파급 효과가 상당하겠는데요.
맞습니다. 워케이션 이용료가 또 무료다 보니까 이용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여기에 7월부터 일산해수욕장이 본격 개장하면서 다양한 레저 활동과 인근 숙박업소의 방문객들도 늘 것으로 예상이 되는 만큼 이 지역 상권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워케이션 센터가 몰고 오는 기대 효과에 대해서는 동구청 기획예산실 김민옥 실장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저희에게 워케이션은 생활인구 증대에 궁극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동구가 2022년도에 인구 소멸 우려 지역으로 분류되어 많은 걱정과 고민이 있었습니다. 워케이션을 통해서 생활인구를 현재 18만 명에서 20만 명까지 늘리는 데 목표가 있고요. 일과 휴식을 위하여 찾아오신 분들이 숙박과 연계해서 지역의 다양한 먹거리와 문화, 관광, 해양 스포츠를 체험하고 가족들과 함께 다시 찾을 수 있는 곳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워케이션 활성화를 위해서 주변 호텔 등 숙박시설과도 협약을 체결하였고 일산해수욕장 상가 번영회와도 협력해서 지역 경제가 더욱 활성화될 것입니다. 또한 일산해수욕장을 중심으로 우리 동구가 한층 젊은 도시로 변해갈 것이라 믿습니다. 워케이션은 우리 동구의 가치를 높이고 지역 주민과 함께 성장하여 더 잘 사는 동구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네. 스테이지온이라고 그 옆에 젊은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잘 연계해서 활용하면 또 더 좋아질 것 같은데요.
네.
센터 건립이 단순히 생활의 편리함을 넘어서 지역의 생활 인구를 늘리는 효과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게 큰 기대를 갖게 됩니다. 2만 명 정도의 유치 목표 이루어지기를 또 바라봅니다.
네, 특히 최근 동구의 소규모 상가 공실률은 7.1%로 중구 다음으로도 높은 수치도 기록했습니다.
네.
그런 만큼 동구의 인구 유입은 현 상황에서 가장 절실한 대안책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여기에 센터 이용이 무료인 만큼 또 다양하고 많은 인구가 동구에 유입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동구의 유입 인구가 늘어나면서 동구 지역의 상권뿐만 아니라 또 인근 지역까지 다양한 연계 프로그램이 확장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워케이션 센터가 새로운 문화로 자리 잡아서 지역 관광업계와 또 상권에 큰 활기를 불어일으켰으면 좋겠습니다. 리포터 현장, 오늘은 울산 동구에 새로 문을 연 워케이션 센터 온앤오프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유주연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여러분의 흥은 울산의 아들 저 박성훈이 살리고, 매일 아침 우리 울산 시민들을 위한 풍성한 소식은 이지향 PD가 진행하는 KBS 울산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이 책임집니다. 매일 함께해 주세요.
네, 시사투데이 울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시각이 8시 47분 지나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에게 힘이 되고 지식이 되는 노무정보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노무포커스 김보선 노무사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노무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김보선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직장인 분들이라면 많이들 들어보셨고 또 한 번쯤은 궁금해할 만한 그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이와 관련한 내용 준비하셨군요.
네, 이 근로자를 보호하고 건전한 직장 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2019년 7월부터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되어 오고 있습니다.
네.
이 제도는 근로자들이 괴롭힘 피해 사실을 적극적으로 신고할 수 있게 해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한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데요. 그런데 여전히 심각한 괴롭힘을 겪고도 가해자에 대한 두려움 또 2차 피해에 대한 우려 때문에 신고조차도 하지 못하는 피해자들이 있고요.
네.
특히 피해자들의 입지를 더욱 좁아지게 하는 것들이 있는데 바로 제도를 악용하는 허위 신고 사례들입니다. 이 허위 신고는 누명을 쓴 무고한 피해자를 만들기도 하고요.
네.
또 진짜 제도의 보호가 필요한 피해자에 대한 그릇된 인식을 만들기도 한다는 점에서 한번 오늘 이야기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2019년에 만들어졌어요. 저희가 입사할 때 만들어졌으면 아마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허위 신고라고 하면요. 없는 사실을 꾸며내는 것 정도만 떠오르는데 어떤 유형들이 있습니까?
네, 허위 신고라고 하면 여러 가지 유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크게 나눠보면요. 첫 번째는 괴롭힘을 당한 사실 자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사실이 있는 것처럼 신고를 하는 유형이 있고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두 번째는 자신이 당한 행위가 실제로는 있었지만 법적으로 직장 내 괴롭힘 행위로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은 신고자에게 불이익을 줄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이 때문에 두 번째 유형처럼 조사의 결과에 따라서 법적 판단에 따라서 직장 내 괴롭힘이 아닌 경우까지 허위 신고로 비난할 수는 없을 것이고요. 주로 문제가 되는 건 첫 번째 유형, 없는 사실을 신고하는 경우가 될 것입니다.
네. 허위 신고 실제 사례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떤 경우가 있나요?
네, 이 허위 신고에 대한 조사 자료에 나타난 실제 피해자나 목격자의 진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상사한테 성추행당하는 신입 직원을 보고 상사한테 미투 모르시냐라고 말렸는데 신입 직원이 오히려 왜 피해자 되라고 강요하냐 하면서 오히려 저를 신고했어요 라고 하는 진술이 있었고요.
네.
후임 근로자가 근무 시간에 연예인 얘기만 계속해서 이제 일에 좀 집중하자라고 했는데 자기 말을 무시한다는 이유로 신고를 했다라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제도의 취지를 적극 악용하는 사례도 있었는데요. 허위 신고를 한 신고자가 신고하면 일도 안 하고 출근도 안 해도 되니까 저한테도 해보라고 하면서 실제로 신고 후에 출근을 안 하는 동안 SNS에는 남자친구와 놀러간 사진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너무한데요.
이런 목격자의 진술이 있었는데요. 이 신고한 분은 신고 내용이 전부 허위로 판명난 직후에 회사를 퇴사했다고 합니다.
네. 하나같이 고개를 좀 갸우뚱하게 만드는 사례들인데 이렇게 굳이 나서서 허위 신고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네, 앞서 보신 사례를 보면 주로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의 제도를 오해해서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신고를 함으로 인해서 신고 내용의 진술과 무관하게 이익을 받게 되는 점이 주요한 것 같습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에서는 신고자에게 신고를 이유로 불이익 처분을 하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신고자 보호조치의 예시로 유급휴가의 부여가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자신에 대한 불이익한 인사처분이 예상되는 경우에는 사전에 직장 내 괴롭힘 신고를 해서 인사처분을 회피한다든지 아니면 신고인에 대한 보호조치로서 유급휴가를 요구해서 장기간 부당하게 휴가를 받고 출근을 하지 않다가 산재 신청을 해서 계속해서 출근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억울한 피해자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만든 그런 제도인데 이런 식으로 악용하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허위 신고에 대한 내부 통제라든가 징계 사례는 없습니까?
최근에 일부 하급심 판례 중에서는 직장 내 괴롭힘 신고자에 대한 불리한 처우 금지 의무는 이 괴롭힘 행위가 사실로 확인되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적용된다라는 그런 해석이 있었는데요. 사실상 허위 신고자에 대해서도 보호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오해할 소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대법원에서 근로자가 뚜렷한 자료 없이 사실을 허위로 기재하거나 왜곡해서 소속 직장의 대표자나 동료 등을 수사기관에 고소 고발하거나 진정하는 행위는 징계 사유가 될 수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고요.
네.
최근에는 근로자가 자신에게 업무 지시를 하는 팀장의 행동에 반대한다는 내용의 내용 증명을 상사나 동료를 상대로 보내면서 일방적 주장을 하고 임직원을 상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까지 제기한 이런 근로자의 행위에 대해서 회사의 질서와 신뢰를 해쳤다고 해서 징계 사유로 인정한 바도 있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신고 오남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방안도 하루빨리 마련이 좀 돼야 할 것 같군요.
네, 호주 같은 경우에는 객관적인 이 괴롭힘 기준을 만족하고 현재 진행형으로 피해를 겪고 있는 그런 근로자의 신고만을 접수하도록 하고 있고요.
네.
아일랜드도 6개월 이내에 신고만 받고 신고자에게 심리적인 피해 입증을 요구를 합니다. 프랑스와 벨기에 등에서도 합리적인 초기 증거 제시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네.
반면에 우리나라는 객관적 기준보다는 이제 해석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에서 신고 오남용 소지가 있다는 점이 지적되고 있는데요. 우선은 법과 제도의 공백을 메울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호주나 유럽처럼 직장 내 괴롭힘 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정의, 객관적인 기준이 마련되어야 되지 않나라는 지적이 있고요.
네.
또 허위 신고자에 대한 제재 규정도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또 고용노동부나 노동위원회에서 진정한 피해자 보호와 함께 허위 신고에 대한 기본적인 가이드가 제공된다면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네.
무엇보다는 회사 측에서 신고에 대한 철저하고 공정한 조사, 그리고 증거에 입각한 판단 구조를 만들어야 되고 신고 처리의 전문성을 갖추고요. 단순히 신고를 당한 개인에게 모든 책임을 전가하기보다는 조직 차원에서 근본적인 해법을 모색하는 그런 자세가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오늘 노무포커스 직장 내 괴롭힘 신고 오남용 사례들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냉철한 시선, 따뜻한 마음. 매일 아침 울산의 생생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KBS 울산 제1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이런 경우 청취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누군가 술집에서 나와서 바로 운전대를 잡습니다. 앞서가는 차량이 무슨 일인지 도로 위에서 중앙선을 넘나드는 것 같습니다. 주행을 방해하는 게 없는데도 앞 차량이 자꾸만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이렇게 술을 먹고 운전하는 게 확실하거나 음주운전이 의심될 경우 아마 많은 분들이 경찰에 신고를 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시민들의 신고 정신이 이렇게나 투철한지 미처 몰랐습니다. 울산경찰청이 밝힌 자료에 따르면 지난 한 해 음주운전 의심신고 건수가 7,100여 건이나 됐다고 합니다. 4년 전인 2020년 접수된 음주운전 의심신고 건수가 3,900여 건이던 게 2021년에는 4,600여 건, 또 2022년에는 6,000여 건, 그리고 지난해 7,100여 건으로 매년 늘었는데요. 올해 들어서도 5월까지 음주운전 의심신고 건수가 3,000건에 이릅니다. 112에 접수된 음주운전 의심신고도 하루 평균 17.7건이나 됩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서 이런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이 신고 차량을 찾아서 음주 측정을 한 결과 전체 신고 2,700여 건 중에 460여 건, 전체 17.5%가 실제 음주운전으로 적발됐다고 합니다.
투철한 신고 정신이 거둔 성과인 것만은 분명해 보이는데 또 한편으로는 나머지 80% 이상은 난데없이 음주운전 의심 대상이 돼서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어쨌거나 우리 주변엔 이렇게 신고 정신이 투철한 시민들이 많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고 음주운전으로 낭패 보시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울산 지역 현재 기온 21.4도, 습도 70%입니다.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김창진, 작가 최영은, 연출 진행의 이지향이었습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